오늘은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한 사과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땅콩버터를 사용해서 땅콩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땅콩버터와 사과를 같이 섭취할 경우에 혈당을 낮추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깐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올해는 건강하고 맛있게 드시면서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땅콩국수에 사용되는 육수를 만들기 위해서 블렌더를 준비합니다. 먼저 땅콩버터를 이 테이블스푼 넣고 고소한 맛을 위해서 두부 사분의 일을 넣습니다. 만약 땅콩버터에 당류가 들어있지 않으면 스테비아나 알룰로스를 넣어서 약간의 단맛을 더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판되는 저칼로리 두유 한 팩을 넣어주시거나 없으면 우유 한 팩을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땅콩국수에 사용되는 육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조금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 육수는 냉동실에서 십 분간 보관해두겠습니다. 그 사이 사과 하나를 깨끗이 세척해서 껍질 있는 상태로 반개만 얇게 썰겠습니다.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껍질까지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국수면을 삶을 건데요. 면의 종류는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아무 종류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면이 삶아졌으면 찬물로 헹궈서 물기를 제거하고 그릇에 넣습니다. 그리고 썰어두었던 사과를 올리고 차갑게 식혀두었던 땅콩버터 육수를 모두 넣으면 한 그릇만 먹어도 부담없는 땅콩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먹는 콩국수보다 훨씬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인상적인데요. 포만감은 더 길게 느껴집니다. 게다가 전체적인 열량은 국수면을 제외하고 삼백삼십 킬로칼로리이기 때문에 큰 부담이 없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요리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더 맛있고 건강한 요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